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각 화면 간 데이터를 서로 주고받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두 개를 만들게요. 윈도우 폼이죠. A라는 폼이랑 폼1과 추가 폼2, 이 둘의 서로 데이터를 교환을 해볼게요. 일단 폼 간 데이터 전송을 할 때 대부분은 예를 들어 폼1이 폼2를 호출하게 됩니다. 폼1은 폼2를 접근하기 좋은 위치에 있죠. 그 이유는 호출 당하는 폼이 폼2고 호출하는 폼이 폼1일 때 폼2, 이 폼2 보기 코드에는 반드시, 물론 반드시는 아니죠. 이런 식의 폼2의 객체를 만들어서 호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폼1은 폼2의 객체를 가지고 있는 거죠. 폼2의 객체를 이런 식으로 속성을 이용해서 접근이 가능해요. 뭐 텍스트 속성 바꿀 수도 있죠. 즉 접근이 가능한 객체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폼 불러오는 걸 당하는 이 폼2는 폼1에 접근하기는 어렵죠. 없죠. 객체가 없으니까. 대신 폼1은 폼2의 객체를 가지고 있어 접근하기는 쉬워요. 다만 쉽다는 얘기지 접근을 바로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우선 데이터를 공유를 하려면 폼2에서 폼1에다가, 즉 폼1이 아니라 폼2의 예를 들면 텍스트 박스를 하나를 만들게요. 사용자가 폼2에 입력한 것을 폼1에서 읽어오는 방법을 만들어 보죠. 먼저 이 폼2의 이름을 봐볼게요. 텍스트 박스 1이죠. 자, 일단 볼게요. 폼2를 호출을 할 때 이 폼2가 이 코드 블럭 내에 있죠. 즉 지역이죠. 이 코드는 이 블럭 밖에 나가서는 접근이 안 됩니다. 즉 F라는 건 존재하지 않겠죠. 이쪽 영역에선. 그렇게 하기 위해선 이렇게 접근을 해놓으면 이제 여기는 F가 접근이 되겠죠. 근데 텍스트 박스 1이 존재하지 않아요. 폼2에 분명히 텍스트 박스 1을 만들었죠. 우리는 폼2의 이벤트 내에서 텍스트 박스 1이 접근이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접근이 안 되냐? 기본적으로 자기 자신이 아니면 접근이 안 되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텍스트 박스를 클릭을 하고 속성 중에 modifier가 있어요. 이게 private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public으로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생겼죠? 이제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이 값을 통해서 실행을 해보면 일단 폼2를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뭔가 입력을 해요. 그리고 read text를 누르면 알 수가 있죠. 폼1에서 폼2의 자료를 읽을 수가 있어요. 기본적인 데이터는, 즉 데이터 중에 컨트롤은 이렇게 modifier로 수정을 하고 일반 변수는 public으로 선언하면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자, 접근을 해볼게요. A, 그렇죠? 똑같아요. 컨트롤이든 변수든 객체 표시 수준이 public으로 들어있게 되면 이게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폼2는 폼1을 접근할 구실이 없어요. 폼1은 폼2를 이곳에서 만들었기 때문에 접근이 가능하죠. 이 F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니까. 상단에다가 두면 이렇게 각 코드 블록에서 다 접근이 가능해요. 근데 폼2 같은 경우엔 폼1을 만든 게 없죠. 만약에 여기서 이런 방식으로 폼1을 만들게 되면 이 버튼을 클릭했을 때 폼의 텍스트를 바꿔볼까요? ADF로. 실행이 바로 안 되네요. 폼1이 만들어질 때 폼2를 만드는데 폼2가 만들어질 때 폼1을 만드는 바람에 에러가 났어요. 원래 요거 같은 경우에는 초기화를 하면서 이렇게 하면 오류는 안 날 거예요. 자, 설명을 다시 해볼게요. 폼2를 표시했죠. 자, 테스트 입력을 읽었어요. 네, 맞게 읽었습니다. 폼1은 폼2의 자료를 맞게 읽었어요. 다만 이 녀석은 분명 ADF로 글자를 바꾸라고 했는데 안 바뀌죠? 즉, 이때 만들어진 폼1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폼1이 아니에요. 전혀 다른 폼1을 새로 만든 거예요. 그러면 얘가 폼1의 컨트롤이든 혹은 전체적인, 즉 폼1이 폼2를 접근했듯이 폼2가 폼1을 접근하는 방법은 하나죠. 폼1의 객체를 받아야 돼요. 근데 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했죠. 생성을 할 때 만약에 this는 항상 이 녀석의 본체, 객체 자체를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폼1이 되겠죠. 폼1이 this냐, 즉 나 자신이죠. 이때 이걸 넘겨주는 거예요. F라는 이름으로 받고 여기에다가 F에다가 할당을 해볼까요? 자, 폼2를 만들 때쯤에 나 자신의 객체를 폼2의 옵션에 같이 넣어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 폼, 이 F는 null이 아니겠죠? 실행이 되면서. 그리고 눌러볼게요. 폼 2에서 폼 1이 제어가 되나. 자, 읽어졌어요. 폼 1은 폼 2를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네, 바뀌었죠. 이렇게 서로 데이터를 교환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폼 2를 켰을 때 이 파라미터 방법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의 데이터를 보내줄 수가 있죠. 예를 들어 제목을 보냈다고 할게요. 제목 이렇게 string으로 보내서 현재 제목 표시줄을 이렇게 바꿔주는 것도 가능하죠. 자, 생성자, 이 부분을 생성자라고 합니다. 이 부분을 new라는 키워드를 썼을 때 들어오는 옵션들, 제목이 바로 적용이 됐죠. 자, 이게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교신하는 방법이에요. public으로 선언을 한다는 거. 혹은 나 자신의 부모 데이터, 즉 호출하는 녀석의 데이터를 쓰려면 폼을 통째로 전송해도 되고, 뭐 특정 컨트롤만 접속한다면 폼이 아닌 특정 컨트롤을 보내도 되겠죠. 데이터는 다 공유됩니다. 클래스들은. 그런데 뭐 일반적으로 그렇게 폼2가 폼1의 데이터를 접근을 잘 하지는 않아요. 보통 이제 일방적으로 폼1이 폼2를 부를 때 이런 파라미터를 이용해서 값을 전달하기는 하지만 폼2가 폼1을 직접적으로 할 일은 그렇게 없었던 것 같아요. 뭐 프로그램은 짜기 나름이겠죠. 자, 그리고 그 방법 외에 이제 제가 많이 쓰는 방법인데, 중앙 저장소를 두는 거예요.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리고 두 폼이 서로 이 저장소를 쓰는 거죠. <clears throat> 같은 저장소를 쓰기 때문에 서로 같이 접근이 가능해요. 단 이제 조건이 생기죠. 이 데이터는 폼1도 아니고 폼2도 아닌 전혀 다른 곳에 존재해야 돼요. 아까 처음에 이 폼을 접근하기 위해서 이곳에 있던 걸 밖으로 뺐던 것처럼 폼1이 이곳이죠. 자, 그러면 이 밖으로 더 빠져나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클래스는 필요해요. 항상 변수를 바로 public int a 안 써지죠. IntelliSense가 동작 안 나는 건 이곳에는 변수를 선언할 수가 없어요. 변수가 아닌 클래스가 필요하게 돼요. 폼1을 보더라도 클래스 밑에 변수가 있으니까, 자, 클래스 뭐 public class라고 해볼까요? 자, 클래스 이름은 public.
Public class는 뭐 당연히 아니죠. Pub라고 할게요. 자, 그리고 shared red shared a라는 변수를 public으로 선언할게요. 자, 이제 여기서 public으로 접근을 해볼까요? Pub 안 나오죠? 당연히 안 나오겠죠. 클래스를 만들지 않았으니까. 똑같아요. 물론 이렇게 클래스를 만들고 여기서도 클래스를 만들어서 쓰면 당연히 두 클래스는 서로 공유가 안 됩니다. 공유를 하려고 쓸 때는 반드시 static을 써야 돼요. 자, 정적이에요. 메모리상에 딱 하나의 것만 만들고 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이 객체를 만들지 않아도 접근이 가능한데 static 클래스 내에서도 접속을 하려면 변수도 static이 돼야 돼요. 자, 이제 나오죠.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이 A라는 값에다가 text box, 아, 저건 문자열이니까 string으로 해보죠. 자, 버튼을 클릭했을 때 pub shared a에다가 text box 1 텍스트의 문자를 넣어보죠. 자, 해볼까요? 불렀습니다. 뭔가를 클릭을 하고 일단 읽어볼게요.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서 기록을 하고 읽어볼게요. 자료가 공유됐죠. 이런 식으로 중간에 static을 이용한 공유, 처음부터 전혀 다른 곳에 변수를 두고 공유하는 방법. 뭐 저는 이걸 많이 써요. 네, 필요한 건 만들어서 쓰되 공유해야 될 사항들은 공유 변수에다 씁니다. 이런 경우가 있죠. 뭐 로그 기록을 남기는 시스템, 어느 화면에서든지 다 접근을 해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static을 이용해서 공유 변수로 뺍니다. 그런 기능들. 화면에 가리지 않고 일회성으로 쓰는 기능이 아닌 것들은, 두루 써야 되는 기능들은 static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교신을 합니다. 뭐 나중에는 뭐 프로세스 간 데이터 공유나 이런 것도 한 번씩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